영상 대부분을 murder를 올리시는데 이유가 있나요? 이유는 제가 만렙이 되기 위해 murder를 계속 올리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 질문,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한 대충 2018년 때였나? 그때 정도 했을 거예요. 두 번째 질문, 본명. 제 본명은 허경훈입니다. 세 번째 질문은 나이. 제 나이는 이제 15살입니다. 첫 번째 질문은 목표물? 하늘색입니다. 두 번째 질문, 무슨 게임을 종종 하시나요? 저는 카라플하고 로블록스밖에 안 합니다. 울타리를 하실 생각이 있나요? 아직은 없습니다. 아까 몇 명 때 목공 하실 건가요? 목공은 이미 했기 때문에 안 합니다. 하시면 멤버들과 통화하면서 영상을 찍으실 건가요? 멤버들과 통화하는 거는 아직 생각이 없습니다. 첫 번째 질문, 너의 바보임? 정말 이거 선넘네 진짜. 두 번째 질문, 우리 합방 언제요? 합방은 아직 안 할 거임. 로고를 왜 안 하시나요? 로고는 제가 재미가 없어서 안 하고 있습니다. 민트초코 좋아하시나요? 아니요, 전 안 좋아합니다. 닭다리 대 날개는 당연히 닭다리죠. 마지막 질문, 치킨 좀 사주세요. 치킨은 님이 사드세요.